안녕하십니까, 김태산입니다. 오늘은 탈북자인 제가 뭔가 잘못 생각하는 것인가 하는 제목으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된 지 며칠 안 됐습니다. 그런데 지금 온 나라는 마치도 윤 대통령이 탄핵이 되기를 바라기라도 했던 것처럼 서로 대통령을 하겠다고 설치는 자들과 또 자기가 믿는 사람이 무조건 대통령이 돼야 한다고 떠드는 어리석은 국민들로, 국민들로 찬반이 거셉니다. 저는 이재명과 민주당을 지지하는 자들은 나라를 망하게 하려는 역적들이고 그 반대편, 즉 보수 우파라는 사람들은 거의 모두 멍청한 사람들이라고 봅니다. 물론 욕을 해서 미안합니다만 또 이런 말을 하면 저를 응? 비판할 사람들도 있겠지만 그러기 전에 우선 애국적인 보수 우파들은 저의 물음에 답부터 하고 욕을 하든지 말든지 하십시오. 아니, 부정선거를 그대로 두고 선거를 하면 이길 것 같아서 지금 대통령 후보를 십여 명씩이나 내놓고 선거를 하자고 설칩니까? 이길 것 같아서 장관짜리, 도지사짜리, 시장짜리 다 내던지고 달려나와서 지금 설칩니까? 우선 조기 대선이라는 것이 왜 생겼는지를 우선 봅시다. 첫째로 조기 대선이 생긴 이유는 윤 대통령에 의해서 부정선거가 밝혀지게 되니까 자기들이 죽지 않고 살기 위해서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했기 때문에 생긴 것입니다. 그러니까 철저히 불법 탄핵이고 불법 조기 대선이라는 소리입니다. 둘째로 북한과 중국은 자기들에게 거분거분하지 않는 윤석열 정권을 바꿀 것을 대한민국의 종북 좌파들에게 지령했습니다. 그에 따라 이재명과 더불어민주당은 음, 간첩 정권을 다시 세우려고 탄핵과 조기 대선을 작전해서 실행시킨 겁니다. 그렇다면 응당 보수우파들이 불법 탄핵을 바로 잡으라고 부르짖으면서 조기 대선에 불복해야 옳은 것이 아닙니까? 그런데 의리도 없이 신의도 없이 왜 몽땅 보수 대통령이 탄핵을 당하자마자 이재명이를 도와서 조기 대선에 돌입을 하는 겁니까? 가만 보면 꼭 자기 아버지를 죽인 놈을 그 다음 날에 이붓아버지로 모시려고 설치는 바보 자식들 같습니다. 참으로 어리석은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 주위에 많은 변호사들과 검사 출신들이 있다는데 이 모든 것이 왜 불법인지를 판단을 못하고 있는지 그 자체가 의심스럽습니다. 또 불법이라고 생각을 하면서도 법조 일꾼들이 왜 이것을 들고 나오지 않는지도 의심스럽습니다. 그리고 시민운동을 지휘하는 목사들이나 사회단체장들도 왜 불법 조기대선 반대운동을 하지 않고 몽땅 의리도 없고 신의도 없이 권력에 미친 자들만 따라다니면서 북진과 이재명을 돕는 노릇만 하고 있습니까? 이런 말을 하면 또 저를 보고 그러면 당신이 무슨 대책안을 내놓으라고 아마 따질 겁니다. 그 대책안 간단합니다. 부정선거를 하면 아무래도 선거 질 것 뻔한데 부정선거 그냥 두고는 조기 대선 못한다고 모두 선거 불참 선언하고 나가 눕는 겁니다. 또 이런 말을 하면 그래도 전 국민이 뭉쳐서 이재명을 꺾을 수도 있지 않은가라고 할 것입니다. 참 어리석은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부정선거로 한두 번은 속았습니까? 김대중 때부터 이십오 년을 속고도 아직도 모르겠습니까? 여러분들이 문재인 간첩을 대통령으로 뽑은 적이 있습니까? 명심하십시오. 국민이 선거 불참하면 음? 만약 이재명이나 종북 좌파가 대통령이 된다 해도 우리는 그런 불법 선거로 당선된 자는 인정하지 못한다는 명분이라도 생기는 겁니다. 그러나 선거에 끌려가서 지게 되면 찍소리도 못하고 간첩이 대통령이 되어도, 되어도 국민이 뽑은 대통령이라고 인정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박근혜 대통령과, 어, 박근혜 대통령 탄핵과 그 후 조기 대선에서 문재인이 대통령 된 것을 보고도 왜 똑같은, 똑같은 길을 또 따라가려고 하는지 참으로 답답해서 욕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미안합니다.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